드디어 400만 관객을 넘긴 주토피아2. 이 추세라면 500만 관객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죠.
Flash, 100-yard dash. We need to get across town.
No. Problem.
현재 2025년 한국 개봉영화 관객수 1위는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567만 명이고 2위는 좀비딸 563만 명, 그리고 F1 더 무비가 521만 명으로 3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히 아바타가 개봉하기 전까지는 크게 적수도 없기 때문에 한국 1위도 넘길 것 같은데요. 심지어 세계적으로 누적 매출액 10억 달러가 눈앞이기에 올해 전세계 최고 흥행 영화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You know, this is not your worst idea.
Wow, that was almost a compliment.
Your worst idea is what you did with your ears. All right.
여하튼 이렇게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는 주토피아2. 그렇다면 오늘은 현재까지 나온 주토피아 3편 관련 떡밥부터 주요 소식들까지 싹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지금부터는 이번 주토피아2 관련 쿠키 영상 등 스포일러가 존재하니 시청에 유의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이번 주토피아2 쿠키 영상의 내용.
The tease at the end there. There's a feather.
바로 창가를 보고 있던 주디가 출근을 하고 그곳에 깃털이 떨어졌는데요. 즉 3편에서는 새로운 동물인 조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심지어 3편에 새가 나온다는 걸 알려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이번 영화에 존재합니다. 이 종이는 폴 몰데브란트라는 두더지 경찰 컴퓨터에 붙어있던 비밀번호 쪽지인데요. 사실 아무것도 아닌 문자처럼 보이지만 디즈니는 주토피아 3 떡밥을 여기에 숨겨놓았다고 하죠. 네, 이 비밀번호를 자세히 살펴보면 P, 골뱅이, R, T, 3 뭐 이런 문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뭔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 암호 같은 글자들을 자세히 풀어본다면 이런 문장으로 바뀌어집니다. 바로 파트 3 is for real and birds are too. 직역해서 3편은 진짜 나온다. 그리고 새들까지도 라는 내용의 문구가 되죠. 와, 진짜 디즈니가 주토피아2에 이것저것 숨겨놓은 게 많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3편 조류 떡밥까지 넣어놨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그럼 다음 떡밥으로 넘어가 보죠. 두 번째는 바로 최근 디즈니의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네, 이는 주토피아의 캐릭터들이 팬들의 사진을 찍는다는 컨셉으로 디즈니에서 만든 짧은 영상인데요. 여기 보면 시즌1의 오터톤부터 닉과 주디, 그리고 민원 담당관 벤자민 클로하우저, 마지막으로는 게리 더 스네이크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일단 겉보기에는 일반적인 영상 같지만 여기에는 아주 재밌는 시즌3 떡밥이 숨겨져 있죠. 바로 게리가 들고 있는 카메라 렌즈를 자세히 보면 어떤 장면이 살짝 지나가는데 이를 확대한 순간 작은 조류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부리가 꽤 길어 보이고 아마 시즌3에 나올 조류 캐릭터 중 하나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하네요. 이렇게 디즈니에서는 굉장히 많은 디테일들을 영화에 숨겨놓았죠. 그렇다면 저희도 잠시 몰랐던 꿀정보 하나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인터넷 끝판왕을 통해 평소 집에서 쓰는 인터넷을 가입하면 통신지원금 80만원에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심지어 꼭 지금 가입하지 않고 견적만 받더라도 스타벅스 쿠폰을 증정해준다고 하죠. 여기에다 혹시 인터넷 끝판왕 말고 현금 사은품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 곳과 비교할 필요조차 없는데요. 그렇기에 영상 끝나고 1811-0499로 전화하시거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작품의 제작진이 앞으로 진행될 3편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최근 진행된 콜리더와의 한 인터뷰에서 진행자는 3편에 대해 질문하는데요.
Well, we wait a decade almost for the sequel. So now that you've given us this little tease with the feather at the end, like, how long do we have to wait for Zootopia 3 now?
We would love to go back to Zootopia forever. I think the nice thing about Zootopia is there's endless numbers of stories to tell. Through entertainment, allow us to talk about human nature.
그리고 여기 질문에 대해 대답하는 이 사람은 바로 이번 작품의 공동감독 중 한 명인 제러드 부시입니다. 네, 이 형님은 주토피아 세계관 탄생에 엄청난 지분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 주토피아 1, 2의 모든 각본을 만들어냈으며 1편에서는 조감독, 이번 2편에서는 메인 감독으로 활약하시게 되었죠. 그만큼 3편이 나온다면 이분은 무조건 제작진으로 합류하실 예정인데요. 즉 제러드 부시가 이 주토피아 시리즈에 대해 앞으로 나올 이야기가 무궁무진하다라고 밝혔다는 건 3편 제작이 긍정적이다 라는 신호로 보입니다. 심지어 진행자가 3편이 나온다면 출연시키고 싶은 배우가 있냐고 묻자
Was in this movie or the first one, who would you love to see in the third movie?
Oh my gosh.
New character coming in. Oh man. Well, I will say that to be Keanu Reeves playing his character from John Wick named the Baba Llama.
I mean, he did Shadow the Hedgehog. I feel like he would, yeah.
Right? I mean, what are we doing? Yeah, Keanu, let's go.
Yes.
물론 이 형님이 농담 삼아 이야기한 거겠지만 키아누 리브스가 말아주는 동물 라마라니, 그거 진짜 재밌겠는데요, 형님? 여하튼 제작진들도 3편 제작을 열린 방향으로 생각한다는 건 긍정적인 상황에서 더욱 다행인 점은 닉과 주디 역을 맡은 두 성우 또한 복귀 의사를 확실하게 밝히고 있다는 점이죠. 먼저 주디 홉스 역을 맡은 제니퍼 구딘에게 진행자가 다시 돌아올 의향이 있냐는 질문을 하자
We waited, what, a decade for the sequel.
Uh-huh.
So especially with that tease at the end, like, you can't make us wait that long
She saw the tease.
She saw the tease.
Mm-hmm.
for a third to that. Like, how can you not do a third one, like, immediately?
I agree. I don't think it wouldn't be as long, hopefully.
So
I mean, I don't know. We're getting up there.
it wouldn't be.
<laughs> We're looking at you for expert
I don't know.
We'll be right back.
thing. Yeah. <laughs>
이렇게 감독뿐만 아니라 배우들까지 속편 제작을 원하는 상황에서 특히 전 세계적인 흥행세를 볼 때 어떻게든 3편이 나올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이번에 2편 나온 것처럼 9년 걸리는 건 안 된다. 그럼 닉과 주디 둘의 관계는 3편에서 어떻게 될까요? 일단 2에서는 둘이 그간 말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터놓으면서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죠. 물론 이 장면에 대해서는 많은 팬들이 우정이냐 사랑이냐에 대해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한국 더빙판 장면처럼
이거 네 생각치곤 제법 괜찮은데?
와, 지금 나 칭찬해 준 거야?
근데 귀 울린 머리는 좀 아니다. 야, 이 장면 이게 뭔가 두 사람의 뭔가 미래의 모습 같지 않나요?
네. 오! <laughs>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여기 이 성우들의 대화를 보면 성우분들도 이건 로맨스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하신다는 건데 진짜 루머처럼 둘이 3편에서는 제발 결혼해라. 네, 오늘 제가 준비한 3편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조만간 주토피아2 비하인드 총모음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매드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s I always say,
I really am just a dumb bunny. Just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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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b bunny.
This was a gift to symbolize our partnership.
Oh, no, I was just <laughs> hoping to jot down some ideas for what we will put on our tombstones. I'll start. His partner did it.